작은 깨달음 김영. 창밖 눈 덮인 큰 은행나무 위 작은새 가지에 매달린 듯 서 있네. 엄마가 하시는 말, 저 새는 겨울에 뭘 먹고 사나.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네. 어느 날 산책길 큰 가지 위에 대롱대롱 매달린 열매들, 열매들, 또 열매들. 모양은 볼품없고 말라 비틀어져 있어도 그 옆에 작은 새들 재잘재잘 지저귀며 즐겁게 나무 사이를 누빈다. 아, 저걸 먹고 사는구나. 또 다른 눈 오는 날, 엄마가 하시는 말, 저 작은 새는 어디서 쉬나? 그리고 며칠 오후 큰 나무들마다 잔가지로 만든 새집들, 새집들, 또 새집들. 모양은 크고 작고 달라도 아, 저기서 쉬는구나.